안녕하세요. 탱구네 하우스입니다. 영화 집으로를 이십 년 만에 다시 보고 아름다운 감동이 밀려오고 깨끗한 눈물이 나오고 추억을 그리워하게 됩니다. 보살 할머니와 싸가지 없는 외손자 상우와 더 싸가지 없는 딸 상우 엄마. 이렇게 세 사람의 등장으로 시작되는 영화 집으로. 글도 읽지 못하고 말도 못하고 버스도 제대로 탈 줄 모르는 할머니, 코가 땅바닥까지 닿아야 걸을 수 있는 약자 중에 약자인 할머니, 상우도 상우 엄마도 살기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할머니, 내어줄 것이 없을 것 같은 할머니의 무조건적인 사랑이 장면마다 보입니다. 할머니가 내민 상우에게 꼭 필요한 비장의 무기 요강, 무섭고 허름한 시골 화장실 앞을 손주를 위해 묵묵히 지켜주시는 모습, 버릇없는 손주 비켜가며 청소를 하시던 투박한 할머니 손길, 손주가 훔쳐간 비녀 대신 녹슨 숟가락 비녀를 아무렇지 않게 꽂은 흰 쪽머리, 기적의 커뮤니케이션 꼬꼬닥, 손주가 원한 치킨과 할머니의 순한 언어 백숙. 이별의 시간이 다가오면서 상우는 알게 됩니다. 서로 없으면 안 되는 실과 바늘처럼 이해하게 되고 할머니에게 감사할 줄 알게 되고 할머니의 건강을 염려하게 되는 심성으로 성장하게 되는 잔잔한 영화. 마음의 위로가 필요한 날 꺼내보는 추억의 사진첩처럼 가슴 깊이 사진을 찍어두듯 저장해봅니다. 언제나 무한정 나를 사랑해주시는 외할머니, 무조건적인 사랑을 주시는 외할머니, 어머니. 어릴 적 묻어두었던 풍경을 기억해내고 옛 고향을 다녀온 듯 푸근하고 아련한 느낌으로 맑아진 영혼을 느낍니다. 한 시간 반 동안 콧등 시리고 눈물 적시는 소중한 힐링의 시간이었습니다.